누가 댓글에 단수 공천을 했더라고. 자, 팔 층으로 진격. 자, 여기 공천한 친구는 긴장하자. 음. 스시는 좀 이따 먹고 일단은 사시미 먼저. 요런 천한 녀석 같으니 국 감칠맛이 괜찮아. 음. 자, 사시미부터 가보자. 아우, 연어가 왜 이렇게 많어. 참치는 조금 부담스럽게 두껍네. 자, 광어 맞지? 음. 힘줄이 좀 걸린다. 자, 이 번 타자 도미. 도미는 조금 괜찮은데 뭐 다른 데보다 낫다고 볼 순 없어. 그리고 오만 오천 원짜리인데 지금 구성이 형편없지. 음. 참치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냥 양보할게. 어, 먹보한테. 다 네 거야. 어, 연어까지. 색깔 있는 건 다 네 거야. 어. 자, 참치 좀 어때?
질겅질겅하니.
자, 아까미가 거대하네. 너무 물컹거리고 흐물대. 어.
연어 괜찮은데요?
근데 연어는 존재 자체로 용서가 안 돼. 자, 너 그거 한번 먹어봐. 물컹거림에 어? 지존을 맛볼 수가 있어. 자, 아까미 평가.
많이 물컹거려요.
구성이며 저렴이며 형편없다. 절대 시키지 마 이거. 자, 이제 스시 타임 가볼게. 자, 감태 우니 주문했어. 응. 감태 대신 김으로 좀 해달라고 요청을 했는데 응, 안 된다 그러네. 응. 요거 육천 원짜리야 하나에. 총 만 이천 원어치야. 자, 나는 감태 없이. 회전초밥이 보통 샤리가 엉망인데 어, 이 집은 네타가 엉망이야. 어. 샤리는 괜찮아. 자, 무려 칠천오백 원짜리지. 음. 뭐 그냥 뻔한 맛이야. 음. 여기 공천한 친구 긴장하고 있지? 응? 와, 연어 이꾸라 따위가 무려 구천오백 원이야? 자, 도미 한번 가볼게. 음, 밸런스가 좀 없어 보이는데. 음, 힘줄이 많이 걸려. 자, 계란 좀 봐볼게.
네, 감사합니다.
지극히 양산형이야. 저런 거 절대 집지 마, 저거. 자, 전복 무려 구천오백 원짜리. 자, 요거 하나에 지금 사천칠백오십 원어치야. 음. 괜찮긴 한데 이거 하나가 햄버거 하나야. 음. 자, 입가 쪽 한번 또 가봐야지. 무난한데 이 정도는 뷔페에서 뭐 원 없이 먹지. 음. 여기 단수 공천한 친구 보고 있지? 음. 꽤 많이 주네.
막 튀긴 기름 덩어리인데 그냥 그래. 응. 별로야. 특색이라고는 일도 없는데 우리 부바는 맛있다고 난리네. 음. 족치려면 이십 분 넘겨주는 게 인지상정인데 아, 도저히 안 되겠어 오늘은. 자, 회전초밥이 회전초밥 했지. 응. 아까 공찬한 친구는 어, 대가리 박자. 문 열어.
이 원장님.